저녁 식사에 스테이크를 먹는 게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놀라운 이유 7가지. 저녁 스테이크 다이어트, 정말 효과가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하면 고기를 멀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들은 이와 반대되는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저녁에 섭취하는 스테이크는 올바른 방법으로 조리하고 섭취할 때 다이어트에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영양학적 사실입니다. 저녁 스테이크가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7가지 이유. 1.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인한 열 효과 TEF. 스테이크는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다른 영양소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이를 음식의 열 효과 TEF라고 하는데, 단백질은 섭취한 칼로리의 20에서 30%를 소화 과정에서 소모시킵니다. 반면 탄수화물은 5에서 10%, 지방은 0에서 5%만 소모합니다. 실제 계산 예시 200g의 스테이크 약 400칼로리 섭취 시 소화에 필요한 에너지 80에서 120칼로리, 실제 흡수되는 칼로리 280에서 320칼로리. 2. 강력한 포만감으로 야식 방지. 저녁에 섭취한 스테이크는 밤새 지속되는 포만감을 제공합니다. 단백질은 포만 호르몬인 GLP-1과 CCK의 분비를 촉진하여 식욕을 자연스럽게 억제합니다. 이는 야식이나 늦은 밤 간식 섭취를 효과적으로 방지하여 전체 칼로리 섭취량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수면 중 근육 합성 촉진. 밤에 섭취한 고품질 단백질은 수면 중 근육 단백질 합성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근육량이 증가하면 기초대사율이 높아져 가만히 있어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됩니다. 근육 1kg당 하루 약 13칼로리를 추가로 소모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4. 인슐린 반응 최소화. 저녁에 탄수화물 대신 스테이크를 섭취하면 인슐린 분비가 최소화됩니다. 인슐린은 지방 저장을 촉진하는 호르몬이므로 저녁 시간대에 인슐린 수치를 낮게 유지하는 것은 체지방 감소에 유리합니다. 특히 수면 전 3에서 4시간 동안 낮은 인슐린 상태를 유지하면 지방 연소가 더욱 활발해집니다. 5. 성장 호르몬 분비 최적화. 단백질이 풍부한 저녁 식사는 수면 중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성장 호르몬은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근육 성장을 돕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특히 공복 혈당이 낮은 상태에서 더 많이 분비되므로 탄수화물 대신 스테이크를 섭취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6. 필수 아미노산 공급으로 신진대사 활성화. 스테이크에는 우리 몸에서 합성할 수 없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류신 LEUCINE은 근육 단백질 합성의 핵심 역할을 하며 메티오닌은 지방 대사를 촉진합니다. 이러한 아미노산들은 밤새 지속적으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유지시켜줍니다. 7. 렙틴 민감성 개선. 규칙적인 고단백 저녁 식사는 렙틴 민감성을 개선합니다. 렙틴은 포만감을 조절하는 호르몬으로 렙틴 저항성이 생기면 과식하게 되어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스테이크의 단백질은 렙틴 민감성을 높여 자연스러운 식욕 조절을 돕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한 저녁 스테이크 섭취 가이드. 최적의 조리법. 그릴링 또는 팬프라이 기름 사용을 최소화하여 칼로리 증가 방지. 적당한 익힘 정도 미디움 레어에서 미디움 정도로 조리. 시즈닝 소금, 후추, 허브 등 자연 조미료 사용. 기름 사용 최소화 올리브오일 스프레이나 논스틱 팬 활용. 권장 섭취량 체중 1kg당 1.2에서 1.6g의 단백질 70kg 성인 기준 약 150에서 200g 스테이크. 주 3-4회 이하로 먹기. 과도한 포화지방 섭취 방지를 위한 적정 빈도. 함께 섭취하면 좋은 식품. 녹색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아스파라거스. 저탄수화물 채소 양배추, 파프리카, 버섯. 건강한 지방 아보카도, 견과류 소량. 발효식품 김치, 사우어크라우트 소화 개선. 주의사항 및 선택 기준. 스테이크 부위별 추천. 안심 텐덜로인 가장 낮은 지방 함량, 다이어트 최적. 등심 SIRLOIN 적당한 지방과 풍미의 균형. 채끝살 top round 저지방, 고단백, 경제적. PAR 부위 갈비살, 삼겹살 등 고지방 부위. 섭취 시 주의사항. 수분 충분히 섭취 단백질 대사를 위해 하루 2에서 3일 물 섭취. 식이섬유 함께 섭취 소화 개선을 위해 채소와 함께 섭취. 적절한 운동 병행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조합. 개인 건강 상태 고려 신장 질환자는 전문의 상담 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